4월 27일 방송되는 알토란 538회 방송은 전통 문화의 도시 안동의 완니껴 투어입니다. 안동의 완니껴 투어. 먼저 안동에서 3대 54년 전통 불고기 식당인 안동회관의 윤순아 류영호 대표는 질 좋은 안동 한우와 사골 육수로 만든 안동한우 불고기 레시피를 알려준다고 하는데요. 과연 한우와 사골 육수가 빚어낸 불고기 맛을 어떨지 궁금하네요. 또 안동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인 안동찜닭 대박집이자 유명한 맛집을 운영 중인 김준년 대표가 안동찜닭 맛내기에 가장 중요한 양념장인 비법 간장 소스로 만드는 최고의 안동찜닭 레시피를 알려준다고 하는데요. 남은 국물 한 방울까지 아까울 만큼 맛있다는 안동찜닭. MC 이상민 씨는 출장 궁 셰프 요리로 남은 찜닭 요리법 찜닭볶음면 만드는 법도 소개한다고 하네요. 이어 이연복 김미령 차유나의 즉흥 캠핑 요리 레시피도 소개한다고 하는데요. 나들이가 많아지는 봄철 따라하면 딱 좋을 캠핑 요리 레시피가 공개됩니다. 제 개인적으로 이번 주 가장 기대되는 요리는 중식 대가 이연복 셰프의 마라소스로 만든 마라전골 레시피이고요. 또 재래시장 고수의 나물 활용법, 김미령의 잡나물전 잡나물 무침 만드는 법이 소개되고 청정해역에서 자란 안동 문어의 변신, 차유나의 통문어구이 레시피도 소개됩니다. 자세한 레시피 및 맛집 정보는 아래 링크 참고하세요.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